Do here is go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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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안녕하세요. 훈스게임의 어설픈 언박싱. 이제 플스5 관련된, 플스5는 없는데 플스5 관련된 제품을 먼저 좀 구입을 해놨어요. 혹시나 나중에 또 물량 보급될 때, 확 보급될 때 또 없어가지고 못 사는 경우가 생길까 싶어서 미리 좀 사뒀는데, 패드 거치대도 사고 싶었는데 그거는 못 샀어요. 물건이 있었는데 그냥 카메라만 일단은 get하고 갔는데, 그거 대신 카메라를 get했거든요. 일단은 듀얼센스 플스5는 없지만 듀얼센스 일단 생김새랑 뭐 버튼 느낌 이런 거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은 패드 사면 외관은 요렇고요. 앞에는 옆에는 요렇고 뒷면은 이제 감각을 깨우세요라고 되어 있고요. 이제 적응형 트리거 햅틱 피드백, 내장 마이크, 독보적인 편안함인데, 뭐 한 손으로 할 때 괜찮을지 모르겠습니다. 이게 조금 걱정되긴 합니다. 한 손으로 게임 내장되어 있던 게임 이름 제목이 뭐지? 무슨 봇이었는데 일단 그거 할 때 잘할 수 있을까 걱정이 되긴 합니다. 플스5 구하게 되면 일단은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를 잘라야 되는데 잠시만요. 요즘 잔실수가 많네요. 이거 할 때. 일단은 개봉. 일단은 따로 플스5에 들어있는 패드가 아닌 따로 샀을 때 어떻게 포장되어 있는지 한번 봅시다. 까면은 이렇게 열리고요. 이거 열면은 이렇게 포장이 되어 있네요. 어떻게 빼는 거지? 이렇게 빼면은 여기 그 박스가 빠지고 쭉 그럼 여기에 패드가 들어있는 박스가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포장되어 있는데, 제가 얼마 전에 엑스박스 패드를 개봉했잖아요. 소니가 요런 포장은 엑스박스를 따라가기 힘들다, 그런 느낌이 듭니다. 플스4 때는 좀 괜찮았던 것 같아요. 듀얼쇼크 4는 괜찮게 포장되었던 것 같은데 그런 느낌이 아닌, 요거는 그냥 박스에, 종이 박스에 그냥 설명서가 들어있습니다. 뭐 이렇게 분리하는 방법이 적혀있는 것 같아요.
어차피 저는 저 같은 경우는 패드를 살 거라서 미리 사놨거든요. 나중에 물량 수급이 많이 되면 패드 같은 것도 못 구할 수도 있고 해서. 근데 이게 그랬나 봅니다. 여기 보면 이게 분리하는 게 패드 폐기할 때 버릴 때 분리해서 버리는 것 같은데, 분리를 해가지고 폐기할 때 얘는 절대 나사를 풀지 말래요. 푸거나 배터리를 버리지 말라는데요. 하여튼 폐기할 때 빼고는 건드리지 말랍니다. 뭐 그렇다고 안 건드리, 제 손질이 있으신 분은 안 건드릴 분은 없겠죠. 한번 열어보고 싶은 분들 열어보고 하시겠지만은 저는.
안녕하세요. 훈스게임의 어설픈 언박싱. 이제 플스5 관련된, 플스5는 없는데 플스5 관련된 제품을 제가 먼저 좀 구입을 해놨어요. 혹시나 나중에 또 물량 보급될 때, 확 보급될 때 또 없어가지고 못 사는 경우가 생길까 싶어서 미리 좀 사뒀는데, 패드 거치대도 사고 싶었는데 그거는 못 샀어요. 물건이 있었는데 그냥 카메라만 일단은 get하고 갔는데, 그거 대신 카메라를 get했거든요. 일단은 듀얼센스 플스5는 없지만 듀얼센스 일단 생김새랑 뭐 버튼 느낌 있는 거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은 패드 사면 외관은 요렇고요. 앞에는 옆에는 요렇고 뒷면은 이제 감각을 깨우세요라고 되어 있고요. 이제 적응형 그리고 햅틱 피드백, 내장 마이크, 독보적인 편안함인데, 뭐 한 손으로 할 때 괜찮을지 모르겠습니다. 이게 조금 걱정되긴 합니다. 한 손으로 게임 내장되어 있던 게임 이름 제목이 뭐지? 무슨 봇이었는데, 일단 그거 할 때 잘할 수 있을까 걱정이 되긴 합니다. 플스5 구하게 되면 일단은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를 잘라야 되는데 잠시만요.
먹어보겠습니다. 저는 칼이 없어가지고 무조건 가위로. 아이고, 박스 개선했다. 요즘 잔실수가 많네요. 이거 할 때. 일단은 개봉. 일단은 따로 플스5에 들어있는 패드가 아닌 따로 샀을 때 어떻게 포장되어 있는지 한번 봅시다. 까면은 이렇게 열리고요. 이걸 열면은 이렇게 포장이 되어 있네요. 이렇게 빼는 거지? 이렇게 빼면은 여기 그 박스가 빠지고 쭉 그럼 여기에 패드가 들어있는 박스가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포장되어 있는데, 제가 얼마 전에 엑스박스 패드를 개봉했잖아요. 소니가 요런 포장은 엑스박스를 따라가기 힘들다, 그런 느낌이 듭니다. 플스4 때는 좀 괜찮았던 것 같아요. 듀얼쇼크 4는 괜찮게 포장되었던 것 같은데 그런 느낌이 아닌, 요거는 그냥 박스에, 종이 박스에 그냥 설명서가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분리하는 방법이 적혀 있는 것 같아요. 어차피 저 같은 경우는 패드는 두 개 살 거라서 미리 사놨거든요. 나중에 물량 수급 많이 되면은 패드 같은 것도 또 나중에 못 구할 수도 있고 해서 있는데, 이게 그런가 봅니다. 이게 보면 이게 분리하는 게 패드 폐기할 때 버릴 때 분리해서 버리라는 것 같은데, 다 분리를 해가지고 폐기할 때 외에는 절대 나사를 풀지 말래요. 풀거나 배터리를 꺼내지 말라는데요. 하여튼 폐기할 때 빼고는 건드리지 말랍니다. 뭐 그렇다고 안 건드릴, 뭐 제 손재주 있으신 분은 안 건드릴 분은 없겠죠. 다 한 번씩 열어보고 싶은 분들은 열어보고 하시겠지만은 저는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이런 설명서가 들었고요. 뭐 딱히 없네요. 그리고 그렇게 느낌 좋다는 듀얼센스가 이게 나왔습니다. 전체적으로 흰색인데 때가 나중에 이게 오래 놔두면 때가 탈 것 같긴 해요. 이 흰색이라기보다는 약간 옅은 회색? 옅은 회색빛이고, 요 십자키 버튼감은 괜찮고요. 듀얼쇼크, 요게 엄청 부드러워요. 이게 플스, 이 듀얼쇼크는 이 스틱이 R3 버튼이 이게 플스4 듀얼쇼크 느낌하고 저는 다르네. 잠시만요. 이게 듀얼쇼크거든요. 제가 쓰는 듀얼쇼크 이건데요. 이거는 여기 이렇게 돌리면 여기가 끌리는 느낌이거든요. 여기 이쪽으로. 근데 듀얼센스는 그게 없어요. 여기에 뭐가 보호막이 돼 있어서 그런지 그런 게 없어서 부드럽게 자연스럽게 돌아가는 느낌이에요. 뭐 걸리는 거 없이. 물론 이 돌릴 때 뭐 이렇게 팍 이렇게 하면은 걸리겠지만은 그냥 이렇게 돌릴 때는 요거는 끌키는 느낌인데 이거는 그거 없이 잘 돌아가요. 잘 돌아가고 버튼감 좋고, 요것도 훨씬 터치 봐도 뭔가 느낌이 훨씬 조금 부드러워졌고요. 요 버튼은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 요 버튼도 이게 조금 더 나와 있어서 그런지 느낌 줬어요. 좋아요. R1 버튼.
요거는 솔직히 R2, L2 버튼은 게임을 해봐야 이거 적응형 트리거로 된다니까 한 손으로 하기에는, 이게 한 손으로 하기에는 괜찮으려나? 조금 빡셀 것 같긴 한데 어쨌든 이게 듀얼센스가 제가 플스5가 없어가지고 뭐 이렇게 더 보여드릴 순 없네요. 이게 홈 버튼 있고, 눌리니까 이렇게 이제 잡으라고, 신호 잡으라고 파란색 불 들어오네요. 자, 이게 충전 차징, 이제 그거 뭐지, 스탠드에 차징할 수 있는 그거랑 금속 그거랑 이어폰 꼽을 수 있는, 네, 구멍이 있네요. 여기는 USB-C 타입 충전하는 거고, 여기 소니 마크가 있고요. 소니 마크가 여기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깔끔한 느낌이에요. 근데 오래 두면 때탈 것 같아요. 저는 이거 플스5가 올 때까지 다시 상자에 해놔서 보관해 놓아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건 이렇게 보여드릴 거요. 그렇지. 카메라는 산 사람이 있겠죠. 카메라는 저는 카메라가 필요할 것 같아 갖고 그냥 샀는데, 구성품도 다 가져보려고 사기도 했고 했는데, 어쨌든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맞다. 그 VR 쓰시는 분들, 그 플스5 구매하시고 VR 쓰시는 분들, 그 카메라 연결하는 플스5 그거 구형 카메라 연결하는 잭이 없잖아요. 그거는 뭐야, 플레이스테이션 코리아 들어가서 가지고 그게 신청하는 게 있나봐요. 그 젠더를. 그러니까 신청하면은 신청하는 난이 있는 것 같은데, VR 들어가서 사이트 들어가서 VR 관련 쪽으로 들어가서 밑에서 스크롤 내리시다 보면 밑에 그 신청하는 이렇게 아이콘이 있을 거예요. 그거 눌러가지고 젠더 받을 수 있는 것 같은데, 저는 아직 신청 안 했거든요. 그 있다는 것만 알고, 그게 한글로 되어 신청분이 받아줘야 되는데 계속 영문으로 넘어가가지고, 아 후야 찢어졌다. 영문으로 넘어가가지고 그게 몰라가지고 일단 다음에 해야지 하고 넘겼는데, 혹시 그 플스 VR 플스5에 쓰시려면은 지금 요 카메라가 되는지 모르겠는데 옛날 카메라가 필요하다면 그쪽에 젠더 신청할 수 있으시니까 그쪽에서 신청하셔가지고 받으시면 될 것 같아요. 카메라는 이것도 설명서가 있습니다. HD 카메라라고 되어 있는 것 같고요. 설명서. TV 위에 받침대 이런 식으로 이렇게 설명이 그림으로 좀 잘 나와 있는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잘 나와 있는 것 같습니다. 한글도 있어야 되는데 한글 안 보이냐? 한글 여기 있구나. 이쪽에 한글로 되어 있습니다. 되어 있고요. 일단 한번 꺼내 볼게요. 아, 카메라 작네요. 와, 엄청 작다. 플스4 카메라보다 훨씬 크기가 작아졌어요. 플스3 카메라보다 조금 더 큰 느낌? 그냥 느낌은? 플스4 카메라보다는 작아졌고, 플스3 카메라보다는 좀 큰 느낌? 요렇게 생겼거든요. 카메라 요렇게 생겼어요. 카메라 이렇게 생겼고요. 이게 이렇게 이제 벌어지나 봐요. 벌어져 가지고 그 TV에 거치하든지 잡아주든지 할 수 있는 것 같고요. 그렇고 연결은 USB-C, USB-C란다. USB-A로 타입으로 되어 있나 봐요. USB-A로 되어 있고, 아마 환경 생각인다 해서 박스를 이렇게 한 것 같아요. 좀 더 종이 재질로 하고 그 플라스틱은 엔간하면 안 쓰려고 하는 것 같아 봐요. 그 옆쪽에는 PS 마크 있고요. 이쪽도 마찬가지고 PS 마크 있고 카메라 그 렌즈 두 개 있고요. 위쪽에는 요렇고 밑에는 여기도 소니 마크가 있고요. 이거는 사용은 해봐야 알겠지만 플스5 없는 관계로 사용을 해볼 수가 없네요. 안타깝습니다. 플스5를 구하게 되면은 요것도 연결해서 사용 어떻게 되는지 뭐 보여드릴 수 있으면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머나먼 후의 이야기겠지만. 네, 그렇습니다. 카메라도 끝났고, 이 카메라가 뒤쪽에 보니까 1080p HD 1080p로 뭐가 다 되나봐요. 캡처나 뭐 이런 거하고, 백그라운드 뒤에 뭐 제가 찍은 말 뒤에 배경을 날릴 수도 있는 것 같고, 1층 받침대 뭐 딱히 없어요. 전면은 요거고 후면은 요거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그냥 데몬즈 소울, 데몬즈 소울이 혼자서 하는 건데 멀티로 하면은 6명까지 되는데 그 블러드본이나 그 다크소울하고 똑같아요. 3대 3입니다. 그러니까 적대자로 3명이 들어올 수 있고, 저희 핀으로, 그러니까 저희 동료로 2명이 들어올 수 있고, 저 포함해서 그 3명이죠. 그런 식으로 할 수 있어요. 우리 핀 4명, 적 2명 이렇게는 안 돼요. 암만 그렇게 해도 안 돼요. <laughs> 그렇습니다. 이것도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전면은 이렇게 다크소울 많이 보셨겠지만 그렇고, 후면도 이렇게 되어 있고요. 여기 옆모습은 이렇게 되어 있고, 그럼 저 이제 한번 열어볼게요. 아, 다운로드 코드가 들어있다. 여기 보면 사실이 not 하고 뭐 무기 주는데 이거는 뭐 딱히 뭐 그렇게 없나봐요. 감흥이 없나봐요. 이야기 들어보니까. 그리고 디스크. 아, 디스크는 참 뭔가 괜찮네요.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뒤에는 CD 이 캐릭터가 요렇게 그려져 있습니다. 안쪽에 경고문이 적혀 있고요. 사이드 쪽에, 안쪽에 적혀 있고, 오리지널은 많이 보셨겠지? 요게 데몬즈 소울 오리지널입니다. 아, 찾는데 좀 한참 걸렸네. 이게 데몬즈 소울 오리지널이고요. 이렇게 여기 리메이크고, 여기 오리지널이고, 아, 플스3 때는 최대 4명까지 온라인 플레이가 됐군요. 최대 4명입니다. 최대 4명이고, 디스크는 플스3 건 이렇게 되어 있고요. 디스크는 드래곤으로 되어 있고, 최대한 쪽에는 그냥 이렇게 되어 있는데, 제가 이걸 3는 뒤늦게 구해가지고 그냥 소장용으로 들고 해보지는 않고 소장용으로 들고 있기만 했거든요. 그렇습니다. 아, 이게 플스3 매뉴얼인데, 아, 이 그림이 그거네요. 디스크에 있는 그거랑, 맞죠? 요건데 요거보다는 요 뒤에 그림하고 똑같은구나. 요 뒤에 그림하고 요 매뉴얼하고 그러니까 같은 디자인이에요. 좀 다르긴 한데, 이 같은 비슷한 느낌으로 만들어졌어요. 포즈랑 이런 거 보니까 그렇습니다. 아, 이런 게 있었구나. 예, 그렇습니다. 네, 여기까지 어설픈 언박싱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저께 이제 친구 플스5 받으러 가면서 저는 다른 걸 하나 get 했거든요. 뭐냐면 닌텐도 건데 게임앤워치를 그날 어제 밤에 당일이었던 것 같은데, 이 사장님이 그 들고 계시, 이게 뭐지, 가격 측정하시려고 바코드 찍고 계시길래 제가 get 했거든요. 몇 대 안 들어왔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내일은 언박싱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뭐 게임 플레이 하는 플스4로 플레이한 라이브나 아니면 좀 뭐 게임 하는 영상으로 또 빨리 빠른 시일 내에 찾아뵙도록 할게요. 대단히 감사합니다. 그러면 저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친구 플스5 받으러 가는 날 저는 게임앤워치를 get했네요. 아하, 어쨌든 이거는 내일 또 찍어서 언박싱 해볼게요.